제가 왜 더케이 과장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무지게 먹을게요. 이만 오천 개.
어, 오늘 오늘 포 Why why why.
오! 러시아 스타일 당첨.
아, 탤런트 같아요? 어, 배우상 극찬 뭐야? 왜 빨리 와. 아, 유배가 오늘 또 빡세게 하고 왔네. 아, 진짜 죽겠다 죽겠어.
수수하기가 절대 아닌데?
아, 근데 각자의 좀 스타일이 달라요, 여러분들 오늘. 그래서 이제 외모 체크할 때 좀 두근두근 약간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사님이 약간 생각하는 순위.
아, 내가 생각하는 거 있지.
어.
밑에는 말 안 하고 한 이 등에 내가 봤을 때 제 개인 의견으로 이 등 제아.
이등 제아?
어, 일, 이 등에 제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오늘 이거 이긴 사람한테 여러분들 더케이 할 때 몰아주는 거거든요, 형님들. 그러면 총 몇 개지? 이만 오천 개?
저 만 개, 오천 개, 오천 개, 오천 개.
미쳤네. 와, 미쳤네. 딱 정하고 하자. 삼십 명?
좋아요.
거기서 일 등한테 몰아주기 올? 가보자.
일, 이, 삼, 사를 정해? 아니면 일 등만?
근데 저희가 꼴찌도 꼴찌인데 속상한데 벌칙도 조금 있으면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 그 엉덩이 이름 쓰기 혹시 다들 찬성하시나요?
그, 맞아.
어, 네네.
찬성!
아, 강남에서?
네, 엉덩이 이름 쓰기.
아, 여기 길거리에서?
그러면은 우리 한번 각오 한마디씩 듣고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각오 한마디씩 해보자.
제가 왜 더케이 과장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무지게 먹을게요. 이만 오천 개.
어, 오늘, 오늘 포 좀 좋은 것 같은데, 컨디션도? 어, 어.
역시. 왜 테무 장급이 장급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습의 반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습입니다. 저는 진짜 오직 이만 오천 개를 위해서 왔습니다.
아.
내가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그냥 누가 제 래프다 그냥 가볍게 투표 한번 해주시면 되거든요.
아,
자, 제가 마, 말씀드리고 그 뒤에 한 명 서주세요. 이쁜, 이쁜 분한테. 하나, 둘, 셋. 와! 어, 우리 채채 두 분. 그 제가, 아, 혹시, 혹시 선택한 이유가
아, 미, 미래, 미래네요.
제일 예뻤어요? 객관적으로?
우리나라의 미래입니다. 이게 바로.
와, 자, 여기서 이제 좀 실물이 제일 예쁜 분 뒤에 가볍게 서주십니다. 하나, 둘, 셋. 오, 돌아봐. 와, 우리 소라 앞에 두 분. 혹시, 혹시 이유가, 이유가. 아, 탤런트 같아요? 어, 배우상 극찬 뭐야. 어, 소라 그래도 기분 좋겠다. 그러면 소라 제 현재 스코어는요. 소라 채채 두 표, 제아 한 표, 빵배기. 그러면 여기 네 명 한번 보시고 일단 보셨나요? 네. 오케이, 오케이. 한번 살짝 돌아보자 그럼. 하나, 둘, 셋. 와!
아, 진짜로? 아, 혹시 이유가 이유가 있을까요? 아, 얼굴이 조망만 해서 이쁘고.
아, 그럼 우린 대도 뭐지?
잠깐만, 근데 이거 수습의 반란 그라운드 요동치는데?
수습의 반란!
맞아요.
아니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수습들이 지금 세.
지금 소라가 세 표가 일 등이에요.
제일 공략하고 싶은 연령대라든지 아니면
에에에. 연령대?
맞아.
남, 남성 쪽.
난 누구한테 좀 인기 많다 약간.
그래, 저는 한 삼십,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가 좀 많아서. 네, 그럼 압구정으로 이동을 할까요?
이십 대 후반?
<laughs> 아,
유백이
그럼 절로 가볼까요, 절로?
아, 강남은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아 가보자. 이쪽에서 한번 해볼까?
어, 좋아요.
어, 여기서 한번 해볼래?
네.
누나.
시간 되시나요?
<laughs> 약간 이거 사이비로 볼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어, 저 남성분들 좋다.
아, 소라, 소라 수수님이 한번.
아, 근데 이게 나, 남자인 내가 가니까 타율이 없어.
그러니까 소라 수수님이 한번.
여성분들이 가야 돼. 진짜 이십 초, 삼십 초면 되거든요. 여기 네 명, 네 명.
됐다, 됐다. 해주신대요, 해주신대요.
얼굴 한번 보시고 네. 이제 여성분들 뒤로 돌 건데 네. 그 뒤에 그냥 서주시면 돼요. 누가 제일 이쁘다. 아, 네. 네, 그냥 가볍게 편하게. 네. 뒤로 돌아주세요. 어쨌든 여기서 채채 두 표, 소, 빵, 빵소라, 제아 유백이 한 표.
빵표.
어, 제, 잠깐만, 유백이 추격 간다 이제.
아, 유백이 디심 좋은데.
올라가보자 뭐.
안 되겠다. 점점 압구정이랑 가까워지니까 이제 <laughs> 저 걸어가는 건가요?
유백이랑 약간 압구정 스타일.
지금 이백 미터 <laughs> 전진하니까 효과 보는 거야?
잘해.
진짜 시간 많이 안 걸리고 딱 삼십 초. 예, 외모 투표 한 번만 해주세요. 괜찮, 괜찮으시죠?
네.
오케이. 아, 얼굴 한번 보셨나요, 다들?
어, 너무 다 미인이시.
어, 어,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돌아보자, 이제 그럼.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한 표 한 표 소중하거든요. 지금 내기라서. 별풍선 이만 개. 어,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돌아보세요. 예, 손가락으로 찍으셨거든.
아, 궁금해.
빵표.
어.
빵표.
에?
유백이 한 표, 채채 세 표.
어?
와, 혹시 이유, 이유가 가볍게 화면도 안 찍고 있거든요.
아, 이거 별건 없는데 이거 먼저 말 걸어주셔가지고.
예. 와, 아, 예, 또 첫인상 또 그게 중요하죠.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말 걸어서 투표해주신 거면은 그래도 감사해요. <laughs>
혹시 아프리카 숲 안 보세요?
저 누군지 알아요.
저 아세요?
어?
오메킴.
와!
와!
우와!
아, 진짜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 더케이라는 크루하고 있거든요.
우와!
케이 아세요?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케이? 에!
제가요?
아, 시, 시, 이렇게.
제가요?
아니, 얼굴 안 찍고, 얼굴 안 찍고, 얼굴 안 찍고.
시, 둘, 시, 둘, 시작해요.
빰빰빰빰빰빰빰. 오, 잘해, 잘해.
아, 예, 했어요.
어, 뭐야, 뭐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대박.
유백이었습니다.
<laughs> 아니, 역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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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짓인데?
이야. 어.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다 하네, 이제. 표, 몇 표죠? 혹시 한번 정리해 주시면 한번 올려주세요. 근데 채채가 무조건 일 등일 것 같은데?
그러게요.
아니요, 여러분 끝까지 모르는 거라서 절대.
채채 칠 표, 유백 제아 세 표, 소라 네 표. 지금
그럼 우리 한 번 더 옮길까요? 마지막으로?
그럴까? 맵 선택 한번 할까?
제 시급 저기 어, 저기 좀만 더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여기? 저기로?
네.
메인 도로로 가보자. 마지막은
그럼요.
여기서 마지막 승부. 외국인 한 명?
어, 좋다, 좋다, 좋다.
Hello. Hello. Excuse me.
Hello, excuse me.
러시아?
어, 러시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four, one, two, three, choose, please. 어, one, two, three. Why, why, why?
어, 러시아 스타일 당첨.
아, 러시아 스타일, 러시아 스타일.
Outfit. 아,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friend.
Thank you. Thank you.
러시아 friend. Thank you, friend.
Happy New Year.
할 필요가 없어요?
와, 제아 외국인 분한테 러시아 친구한테
와, 러시아, 어, 러시아.
이제 진출해야겠네요.
왜 뽑았냐고 물어보니까 옷핏이 이쁘대. 옷핏이. 어?
아, 외국인이신가?
Japan?
아, 아, 나 일본 어.
아,
오, 외국인 글로벌로 가는 거야.
이벤트 이벤트.
좋아.
Choose one, please. Beautiful, most beautiful face. かわいい face.
아,
아, 투표 くだ さい.
아, 일본 분이세요, 일본 분.
어.
그다 사이.
Me no, me no. Only girl, only girl. 아, はいはいはい.
와.
와! Why, why, why?
Why? 아, 涙袋。
아, big eyes, big eyes.
예, 예.
아, はいはい.
아, 아, 뭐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
아, 원, 아, 아, 아.
어? Why, why, why?
Good place.
Beautiful face. 아,
아, 혹시 이게 하이.
아, 아.
Hi.
아,
Live stream.
Hi, right.
아, hi, please.
Hi.
아, 근데 아, 두 명 남았어요. 아, 진짜?
아,
지금 표 중간이 어떻게 되죠? 와, 채채가 열 표네. 딱 두 명 남아서 이거 제아 몰표 나오면 공동 일 등이고 아니면 없네. 오케이, 마지막 승부 빠르게 가자. 딱 보셨을 때, 아, 이 사람이 제일 예쁘다. 이런 사람 가볍게 뽑아주시면 됩니다. 보셨나요, 얼굴? 보셨나요?
네, 네.
오케이. 어, 뒤, 뒤 한 번 돌아달래요.
저희가
어, 네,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잘생기셨다.
감사합니다.
와, 두 표. 미쳤다.
과연
아, 방송 시간 늘어나겠네, 이거.
몰빵 됐나요?
두 표는 일단 몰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오. 설마.
두 표는 몰빵으로 나왔고, 두 표는 이쪽에 나왔어요, 이쪽에. 대체 두 표!
아,
와, 내꺼 내꺼 내꺼.
아, 이렇게
물어, 물어봤더니 그냥 제일, 제일 예쁘대.
어.
여러분, 저 실물 예뻐요. 저 보러 오세요.
화장하는 데는
<laughs> 아, 근데 이게 실물이 다 예쁜데 스타일이 달라서.
화장.
그리고 이거 한 두 시간만 늦게 했으면 유백이 우승했습니다.
아, 아, 여자는 밤이 예쁘니까.
<laughs> 어.
맞지 맞지 맞지.
아, 아쉽지만, 제아도 아쉽지만 분전했어요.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수습의 반란은 실, 실패로 돌아갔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계속된다.
제아의 봄은 안 됐지만
엉덩이 이름 쓰기 혹시 다들 찬성하시나요?
어, 네네.
아, 강남에서?
찬성.
벌칙해야 돼. 근데 이거는 우리 약속한 거기 때문에.
아니 근데 꼴찌인 것도 너무 서러운데.
한 가운데에서.
<laughs>
가운데에서? 그래야 재밌다. 가운데서 해야.
아, 그건 맞아. 어, 여기서 해야지 재밌긴 해.
아니.
맞아.
<laughs> 아니, 얼굴 잘. <laughs> 아니, 뭐야?
와, 여기 뭐, 뭐 하세요, 혼자?
뭐 하시는 거예요?